지하에 있는 숯불 불고기집에서 회식을 하던 대학생 이십여 명이 집단으로 일산화탄소에 중독됐습니다. 일부 학생들은 아직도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보도에 양관희 기자입니다.
어제 저녁 여덟 시 반쯤 대구시 남구의 한 숯불 불고기집 지하에서 체육대회 뒤풀이를 하던 대학생 스물여섯 명 중 세 명이 잇따라 쓰러졌습니다.
일어나려고 하는데 갑자기 테이블에 머리를 박고 쓰러졌어요. 제가 그 친구 옆에 앉아 있었거든요. 근데 저도 그래서 어, 괜찮아 하면서 일어나는데 제가 쓰러졌어요.
급히 바깥으로 나왔지만 다른 학생들 역시 메스꺼움이나 두통 등의 증상을 호소했고 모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일산화탄소 중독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는데 학생 세 명은 아직 중환자실에 입원했습니다.
연탄에 의한 일산화탄소 중독은 마찬가지로 숯불에 의한 일산화탄소 중독도 마찬가지로 이제 같은 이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데 뭐 심하면은 의식을 잃다던가 뭐 심하면 심근경색도 올 수 있기 때문에.
경찰이 찍은 식당 지하 내부 사진입니다. 테이블마다 숯을 피워놓고 있었지만 선풍기 몇 대만 있을 뿐 환풍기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지상으로 올라가는 계단 중간에 환풍기 하나가 있을 뿐입니다.
지하 식당에서 그 지금 허가가 났는지 또 지하 식당에 환풍구가 적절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지 그 식당 측의 과실 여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.
경찰은 이 식당이 허가 없이 지하 공간 구조를 변경해 영업을 한 것으로 보고 혐의가 확인될 경우 식당 주인을 입건할 방침입니다. 엠비씨 뉴스 양관희입니다.